많은 골퍼들이 프로의 스윙을 보면서 가장 닮고 싶어하는 부분이 바로 헤드를 촥 던지면서 양팔이 쭉 펴지는 역동적인 릴리스 동작일 겁니다. 그래서 프로처럼 팔이 쫙 펴지는 릴리스 동작을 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릴리스 동작 때 왼팔 꿈치가 구부러지는 치킨윙 동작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왼팔을 쭉 펴주려고 하는 동작이 오히려 왼팔의 치킨윙을 악화시켰고 헤드 스피드도 더 느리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KLPGA 통산 7승, JLPGA 1승에 빛나는 김해림 프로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세계 유명 골프 정보 구독자 여러분, 김해림 프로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골프 스윙은 몸의 스윙은 회전을 하지만은 팔의 움직임은 거의 접었다 폈다, 오른쪽 백스윙 할 때는 오른 팔꿈치가 접었다 폈다 밖에 없는 것 같고, 백스윙 할 때는 그냥 폈다가 다시 여기서 맞고 그 다음에 접는 동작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양쪽의 느낌이 이런 느낌으로 그냥 스윙을 해주고 내가 몸이 움직이기 때문에 뿌려주고 던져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 여기서 내가 일부러 쫙 이렇게 뻗어야지 이런 동작은 골프에서는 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제일 간단하게 팔의 움직임은 그냥 이렇게 양옆으로 움직이고 플레인에 맞게 내 팔은 이렇게 움직이고 내 몸이 움직이니까 얘는 백스윙에서 받쳐주는 거고, 여기서 임팩트 맞고 돌아가니까 여기서 다시 접혀서 피니시까지 가는 거고, 이렇게 심플하게 조금 생각하셔야지 골프 스윙이 되게 단순하고 플레인이 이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이렇게 팔을 뻗으려고 하는 것보다 몸의 회전의 시퀀스가 잘 맞은 상태에서 접으려고 해줘야지 이 팔이 더 잘 뻗어지고 피니시까지 이쁜 모양의 피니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김해림 프로가 팔로스루 구간에서 왼팔은 뻗어주는 게 아니라 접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접어주려고 해야 팔이 뻗어진다고 하죠. 골프의 전설 벤 호건도 본인의 저서 5 Lessons에서 이 부분에 대해 언급했었는데요. 벤 호건은 공을 지나 30cm 지점에서 클럽 헤드 스피드가 정점에 달하고 이 구간이 골프 스윙 전체 과정에서 유일하게 양팔이 펴지는 순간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면서 이 지점을 통과하면 왼팔 팔꿈치는 접혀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임팩트 이후에 왼팔 꿈치를 접어주려고 해야 클럽 헤드가 올바른 스윙 플레인을 그리고 오히려 헤드가 던져지는 것인데요. 우리들이 골프를 처음 배울 때 가장 많이 했던 연습인 L2L 동작을 떠올려 보세요. 김해림 프로의 설명처럼 백스윙에서는 오른 팔꿈치를 접고 팔로스루 구간에서는 왼 팔꿈치를 접죠. 이게 올바른 스윙의 동작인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그래도 선수들 슬로우 모션 보면 양쪽 팔이 다 쫙 펴지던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팔은 내가 의식적으로 펴는 게 아니라 클럽 헤드를 잘 던졌으면 그 헤드 무게에 의해 자연스럽게 펴지는 것입니다. 슬로우 모션으로 보는 프로들의 스윙에서 팔이 쫙 펴지는 동작은 헤드를 잘 던지고 팔을 접으려고 하는 동작 사이에 나오는 아주 찰나의 동작이죠. 선수들의 스윙을 실제 속도로 보게 되면 팔을 뻗어준다는 느낌보다 오히려 바로 접는다는 느낌이 느껴지실 겁니다. 맨 처음 팔을 뻗으려고 할수록 오히려 치킨윙이 나오고 헤드 스피드가 느려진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팔로스루 구간에서 왼팔을 쭉 펴고 있으려고 하면 팔이 몸 앞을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양팔은 길이가 같고 몸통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를 할 때는 양손으로 클럽을 잡고 있죠. 이 상태에서 양팔을 쫙 펼 수 있는 건 양팔이 몸 앞에 있을 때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팔이 몸통 앞을 벗어나게 되면 한쪽 팔은 자연스럽게 구부러질 수밖에 없죠. 골프 스윙은 메커니즘상 몸통의 회전 속도보다 팔의 회전 속도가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로스루 구간에서 팔이 몸통을 추월하는 구간이 생기죠. 그 구간은 대략 앞에서 벤호건이 이야기한 공 앞 30cm 지점인데요. 이 구간을 지나서도 왼팔을 펴서 뻗어주려고 하면 팔이 몸 앞을 벗어나며 왼팔꿈치가 힘을 버티지 못하고 바깥쪽으로 구부러지는 치킨윙 동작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왼팔꿈치가 구부러지기 전에 속도를 살려 접어줘야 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팔꿈치가 접히는 것은 똑같지만 억지로 굽혀지느냐, 타이밍에 맞춰 접어주느냐에 따라 헤드 스피드에 엄청난 차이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팔이 몸 앞을 벗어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많은 골퍼들의 워너비 로리 맥길로이가 본인이 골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느낌이 바로 백스윙 때 팔을 몸 앞에 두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렇게 해야 다운스윙도 편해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팔이 몸 앞을 벗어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이를 위해서 임팩트 이후에 왼팔꿈치를 접어주는 동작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렇게 팔을 몸 앞에 유지하는 느낌과 팔로스루 때 자연스럽게 팔꿈치를 접어주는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중요할까요? 김해림 프로는 이게 첫 번째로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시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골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셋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셋업 때부터 아마추어 분들을 보시면은 조금 힘을, 스트롱 그립을 잡으시면서 왼쪽이 엄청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 계세요. 그러면은 맞을 때 얘가 힘이 이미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공간이 없으면서 위로 당겨지는 샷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팔뚝의 모양을 셋업을 하시면은 외회전을 시켜가지고 외회전, 팔뚝의 방향이 외회전 된 상태에서 이 팔 그립, 손에 잡는 이 모양만 그립을 이 상태로 잡아주셔야 되는데, 팔뚝이 자꾸 안으로 이렇게 말리게 되면은 공간이 없기 때문에 치킨윙 스윙 밖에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셋업을 하실 때 팔뚝이 외회전 모양에서 그대로 그립을 이렇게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신경을 쓰시면은 훨씬 더 이쪽으로 내가 뻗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골프가 제일 안 좋은 동작들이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 셋업이랑 시퀀스, alignment 이 부분들이 다 안 맞으면은 결국에는 제가 백스윙도 멋있게 하고 싶고 팔을 쫙 펴서 하고 싶고 여기도 쫙 펴서 하고 싶고 하지만은 사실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기괴한 몸을 갖지 않는 이상 그 동작을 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제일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거는 그립, 셋업, 그 다음에 alignment 이 부분들을 잘 정렬을 해놔야지 우리가 모든 동작들이 수월하게 잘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김해림 프로가 셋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셋업 때 팔을 외회전시켜 양 팔꿈치가 몸통을 향하게 한 후 그립을 잡아야 한다고 하죠. 이 부분 또한 벤호건이 본인의 저서에서 아주 중요하게 강조했던 내용입니다. 벤호건은 셋업 때 이렇게 양 팔꿈치가 골반뼈를 가리켜야 하며 이 느낌을 스윙의 전 과정에서 유지해야 한다고 이야기했고, 이렇게 셋업을 해야 팔과 몸의 일체감이 생겨 매 스윙 일관성을 가져갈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셋업을 하고 이 느낌을 스윙 내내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앞서 김해림 프로가 이야기한 것처럼 몸은 돌고 팔은 접기만 한다는 말이 무엇인지 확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불필요한 동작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샷의 일관성 측면에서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김해림 프로는 이러한 셋업과 함께 이것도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영상을 보시죠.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백스윙 갔다가 자꾸 앞으로 힘이 오려고 하는 힘보다는 이 등이 조금 더 목표 방향을 오랫동안 봐준다는 느낌으로 기다렸다가 와줘야지 한 번에 팔을 뻗으면서 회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공을 치기 위해서 빠르게 공으로 다가가면은 얘가 힘이 이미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자꾸 팔이 당겨지면서 공간이 없고 위로 올라가는 스윙밖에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어려우시겠지만 인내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한번 인내하고 팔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줬다가 회전해 주시고, 이래야지 조금 더 우리가 원반 던지기 할 때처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얘를 저쪽으로 뿌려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를 원반을 잡고 있는 거를 그냥 던지려고 하면은 손이 당겨지는 힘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더 몸쪽으로 기다려줬다가 한 번에 던져주는 느낌으로 하셔야지 여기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팔을 쫙 피는 동작이 더 잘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김해림 프로가 다운스윙 때 상체가 먼저 빠르게 공으로 다가가면 팔이 당겨지는 형태의 스윙을 하기 쉽다고 하며 등이 목표 방향을 조금 더 오래 보고 있다가 스윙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단순히 등을 지고 쳐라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데요. 이 이야기의 본질은 바로 시퀀스를 지키는 스윙을 해라입니다. 시퀀스를 지키는 스윙을 했을 때 각 신체 분절의 회전 속도가 타이밍이 맞습니다.
다운스윙 때 골반, 몸통, 어깨, 팔의 순서를 지키며 스윙을 해야 하는데 상체가 먼저 덤비게 되면 이미 팔은 몸의 속도를 따라잡게 되고 거기서 힘을 쓰게 되면 치킨윙이 나오며 당겨지는 형태의 스윙만 하게 되는 것이죠. 앞서 김해림 프로가 이야기한 것처럼 셋업, 시퀀스가 먼저 제대로 되어야 나머지 동작들이 제대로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퀀스를 지키며 팔을 뿌려주는 데 도움이 되는 연습 동작 한 가지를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시죠.
그래서 집에 이런 뭐 농구공이나 축구공 같은 공 같은 게 있으면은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의 시퀀스가 중요한 게 밑에서부터 뽑아 올려가지고 얘를 들어서 올렸다가 올렸다가 내리면서 쭉 얘를 이렇게 뿌려주는 느낌으로 해서 스윙할 때도 여기서 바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올렸다가 내리면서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팔이 뻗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꾸 아마추어 분들은 임팩트를 눌러서 치려고 하다가 보면은 더 이렇게 치킨윙 되는 경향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사실 임팩트 맞을 때는 이 각도가 척추각이 펴지지 않는 상태에서 그 앵글 그대로 올라가줘야지 지면을 이용해서 차주면서 팔을 뻗을 수가 있거든요. 공간이 있어야지 팔을 뻗을 수 있기 때문에 공을 잡으시고 여기서부터 골프 칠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내렸다가 올려서 뽑고 그 다음에 내려서 다시 쭉 올리는 힘으로 이렇게 먼저 좀 느끼신다.
네, 공을 들고 스윙 모션을 하는 연습이었습니다. 백스윙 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다운스윙 때 다시 아래로 갔다가 올라와야 한다고 하죠. 여기서 많은 골퍼들이 어려워하는 게 다운스윙 때 살짝 앉는 느낌입니다. 대부분 다운스윙 때 바로 일어나려고 하는 경우가 많죠. 이 동작이 흔히 배치기라고 부르는 얼리 익스텐션 동작입니다. 살짝 앉아줄 때 공의 무게에 의해 팔이 아래로 툭 떨어지실 텐데요. 이 부분이 앞서 김해림 프로가 이야기한 등이 타겟 쪽을 조금 더 바라보며 인내해야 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팔의 수직낙하라는 표현으로 많이 들었던 동작이실 겁니다. 이렇게 연습을 통해 정확한 느낌을 느끼시다 보면 실제 클럽을 드시고 시퀀스를 지키는 스윙을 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들은 헤드의 무게를 느끼며 헤드를 정확히 던져주기 위함인데요. 평소 헤드 무게를 느끼는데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해 김해림 프로가 헤드 무게를 느끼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 한 가지를 소개해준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죠.
일단은 헤드 무게를 느끼기 위해서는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요. <laughs> 그리고 그립을 잡으시고 조금 더 이렇게 헤드가 위아래로 움직여서 내 그립 끝에 헤드 무게를 느끼는 느낌을 손으로 자꾸 많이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아, 이렇게 스윙이 됐을 때 내 손끝에 이런 감각이 있구나 라고 많이 느낀 다음에 백스윙 했다가 그 느낌을 가지면은 훨씬 더 이 손끝에 오는 이 전율이 느껴지시거든요. 그래서 클럽을 그냥 정말 아무것도 안 하실 때 짧은 클럽을 만드시던지 아니면 클럽 하나를 잡으시고 그냥 계속 이렇게 흔들어 보시는 게, 아, 이게 헤드의 무게구나 라고 느끼고 손끝의 느낌도 아, 이렇게 헤드가 떨어져야 되는구나 라고 감각을 많이 익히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김해림 프로가 클럽을 들고 흔들어보는 동작을 할 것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동작을 루틴처럼 하는 선수들도 많죠. 이 동작을 할 때 중요한 것이 손목에 힘을 풀 줄 알아야 합니다. 헤드를 던지기 위해서는 흔히 힘을 빼야 한다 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요. 힘을 빼라는 것은 단순히 그립을 잡고 있는 손에 힘을 빼라는 이야기가 아닌 스윙에서 축이 되는 각 관절들의 힘이 빠져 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골프 스윙을 흔히 이중진자에 많이 비유하는데요. 이 이중진자 움직임을 보면 축이 되는 부위가 굉장히 부드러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골프 스윙에서 이렇게 축이 되는 관절에 힘이 들어가 굳어 있다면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할 수 없죠. 그래서 실제로 김해림 프로가 알려준 클럽을 흔들어 보는 동작을 하실 때 손목에 힘이 꽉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세게 흔들어도 헤드 무게가 잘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반면 손목에 힘을 풀어주게 되면 부드럽게 흔들어도 헤드 무게가 느껴지실 겁니다. 단순한 동작이지만 이 점을 느끼실 수 있다면 헤드 스피드를 올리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헤드를 잘 던지는 스윙을 하기 위해 중요한 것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의 내용을 바탕으로 L2L 연습을 다시 하신다면 헤드를 던지는 느낌을 새롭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임팩트 이후에 왼팔은 의도적으로 뻗어주는 것이 아니라 접어주려고 해야 한다. 그리고 이렇게 해야 오히려 팔이 뻗어진다. 두 번째, 스윙을 할 때 팔이 항상 몸 앞을 벗어나지 않는 느낌을 가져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셋업과 시퀀스가 중요하다. 세 번째, 헤드의 무게를 느끼기 위해서는 손목에 힘이 빠지고 부드러워야 한다. 이렇게 세 가지를 신경 쓰시면 여러분들도 헤드를 던지고 프로들처럼 팔이 쫙 뻗어지는 예쁜 팔로스루 동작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해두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들 놓치지 않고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세계유명 골프정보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는데요. 꼴린이부터 고수분들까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서로 정보도 나누고 같이 성장하는 공간으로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픈 채팅방 주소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세계유명 골프정보였습니다.